단순한 게 좋을까? 자, 지금은 예, 자, 쿨하게 그 인정하죠. 자, 면포는 뭐 어떻게 이제 할 수 없다 이제 보시고, 자, 인정해요. 자, 인정 후에, 자, 여기 병, 아, 병은, 자, 우리 병 하나 그 어떻게 이제 할 수 없네요. 그 인정해야지. 예, 자, 인정해야죠. 자, 차기를 그 열고 나서 변화 보고 있는데, 그 왠지요, 그 상이 병을 차고 그 반발이 좀 그 나올 것 같다, 이런 그 느낌 잡을까? 아, 그 여기 포가, 자, 이거는요, 자, 느낌적인 한 수가 여기 차가, 자, 이선자리죠. 자, 분명 그 선수가 되고요. 차가, 아, 그 뭐 마치 그 예상했다. 이 노타임 자신감 뭐야. 자, 일단은 자, 포를 먼저 넘겨봐요. 그리고 그 이제 자, 여기 병을 자, 올려서 그 맞아. 그 마가 뜨고 나서 변화 보고 있는데요. 올렸을 때, 예, 그 마가 뜨면은 그 마가 그 떠도요. 그 여기가 아니죠. 자, 우리 포가 자, 위협을 그 주기 위해서 자, 여기가 그 맞는 자리가 되고요. 예, 자, 이제 그 잡는 거지. 상을 그 잡고 나서 자, 난전 가는 거죠. 자, 병을, 그렇죠. 병을 잡고시죠. 자, 엘보 한 방이 가능하죠. 엘보 한 방의 변화 보고 있죠. 자, 그 마음 같아서 상 한번 그 뜨고 싶은데요. 그 차가 자, 병을 차고 병 이렇게 자꾸 장군, 장군이 성립되니까, 자, 지금 그 여기서 아, 잡아라. 자, 마가 이렇게 잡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. 그 잡아도요. 자, 가능하고요. 차장군 예상인데 그러면은 자, 천궁의 그 묘수 통해서, 아니 뭐야. 자, 이 패기 자신감 뭐야. 장군이네. 외사에, 자, 외사의 고통을 받고 있네. 잡으면은 그렇습니까? 아, 그 야망이 있다. 그 한방 보고 있죠. 어, 그 다음에 그 케오예요. 그 장군의 케오인데요. 큰일났다. 자, 느낌적인 한방, 강력한 레프트 한방에 자, 대응수 잘 그 나와야죠. 그렇지, 맞아요. 자, 여기 사가 잡으면은 자, 입궁입니다. 자, 입궁수가 성립이 그 되고요. 지금은 자, 느낌적인 한 방이 플라잉 니케 한 방. 자, 여기에 따른 변화. 자, 이거 한 방. 자, 성립이 그 안 되면요. 자, 플라잉 니케 한 방에 자, 중앙이죠. 그러면은 맞습니다. 그 달리 두면은 거의 차장군의 그룹이에요. 자, 아낌없이 아낌없이 강력한 랩탄방 보고 있죠. 자, 맞아. 그 막아뜨면서 강력한 랩탄방에 자, 상대도 그 맞아? 그 맞아요. 여기서 자, 지금 여기서 그 연장군 그 외통수 안 나오면 그 지는 거죠. 그 바로 그 단순다 케어예요. 자, 기본이, 자, 기본이 일단 그 나이트 한 방이 기본이 된대요. 자, 나이트 한 방에 자, 상대도 자, 분명 그 까다로운 순간, 야, 그 천궁의 그 묘수, 자, 천궁의 그 묘수 가능합니까? 자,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자, 이어지는 나이트 한 방에 자, 댐푸시를 공격 들어가죠. 나이트 한 방에 형! 후고 있습니다.